어, 비행기 온다.
또 있어요? 몇 대야?
아, 야, 야, 대탄에 맞았는데 어떻게 살아? 아, 대탄 맞으면 한 방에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서운
아, 진짜 개 너무하네, 게임.
그런다.
뭐?
아, 여기서 프랑스 진짜 학살각 벌일 수 있는데 여기는. 아, 너무 어떻게 매번 이러지?
전판 너무 아까웠다.
따따라. 한점 더 들고 가야겠다.
여기 줄 알았으면은 프랑스 같이.
아이,
아, 이게 중전이야.
여기, 여기, 여기 핸쉐이킹 타.
아이, 쫄지 마셈, 우리 자타님.
아니, 내가 쫀 게 아니라 미안한데
내가 그 내가 그 무서워 이 사람아. 친구 같은 새끼.
나한테 쏠각이 안 나오는 데였어.
와, 중적이다. 너 비텐이지?
뭐야?
하나 더 있다.
어디야? 여기 어디냐? 와, 저기서 쐈어?
어, 아이씨, 이게 도탄이 났네. 아이고,
어디였네?
잡았어야 됐는데. 나이스.
답은
총 하나랑 스타브 하나, 삼각이 하나.
여기 뭐, 여기 뭐 있어?
생각이 보다 이거.
나 장전 중.
중앙이 교가에서 쏴주면 참 고마울 것 같은데 쏘질 않네.
이 뭐니?
하나는 엠오육이고 하나는
전차장 구축전차 만들었다 이제.
안 보여.
쟤는 스탠스 가치도 없다.
단단하네 저거.
제이쓰리 했네.
음, 백삼십 사
삼공구.
하나 잘 살면 그런 뛰어야 돼.
엔진 수리.
제 성공은 성공이 있네.
A에 들어간 거 성, 성작 싸게니까 조심하상.
하... 아니, 이 맵 가운데, 거, 가운데로 밀고 들어가는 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야, 러브샷.
와, 럽샷. 거풀싸게 럽샷했네. 잘 준다. 근데 제가 왜 쟤를 왜 저쪽으로 하지? 쟤 저기 중전에 있는데 왜 어째서? 아, 그래서 마우스가 또 궁금하네.
안돼. 의심만 좀 주지.
여기, 여기 연막, 연막불인데 뭐 하나 있음 지금.
뭐 랜슬이네?
입구로 가면 돼.
약실없죠?
인텔 하나 있어.
핸쉐이킹 타 연막 나왔다 지금. 여기, 여기 핑 잡았고.
이 앞에 뭐가 해실 이거가 있네.
요 앞에 여기, 여기 뭐 있음?
아름 아름.
여기, 여기
이게 당전수가 죽었어요.
저기 포기 안 나? 진짜? 아, 저기 포기 안 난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응, 세이브.
무한궤도. 거북이, 거북이. 저 지금 궤도 깬 거 거북이.
에이, 컷.
오북이요?
그리고 궤도 수리했다.
어딨냐?
돌린다. 컨커러 쪽 본다 지금. 어, 앞으로 간다.
알바요? 뚫을 수 있어? 에?
잠시만.
아, 야, 움직였어 지금 이쪽으로. 컨커러 앞에.
그 뚫을 수 없잖아. 라인 배틀 해.
라인 배틀 있어. 저러다 이제 저로 돌릴 거야, 이 새끼.
거북이랑 라인 배틀을 한다고?
에? 어, 못 뚫잖아.
정신줄을 놨구나. 숙사 뒤통수 맞는다.
뭐야.
이쪽에 애들 겁나 많음.
도와주러 가고 있긴 한데
저거 같은다고 진짜.
거북이 때문에 지금 좀.
어, 아이, 거북이 같은 애. 어딜 맞, 아, 밑에는 뚫지.
팔십 개를 당하고 있는 게 제일 아쉽네 진짜.
아니, 숙사 도와주러 가고 있긴 한데 내가 죽겠는데 이거 잘못하면?
그러니까 건거로 다시 출격.
아 진짜 뭐. 왜 다 나오는 거야?
야,
이거
이티스가 제공한다.
아이고. 와, 뭐야, 우리 B쪽 다 뚫렸네 모임?
에이, 애들 다 나감.
얘 스폰 안, 얘 그런 게 없어요. 스폰 안 하고.
엥?
애들 다 나감.
도와주러.
아, 이거 진짜 조졌네 이거 어떡하냐.
일단은 C는 다시 증명했고 이쪽으로 이동 중. 아, 다, 다 나가는 거 맞나 이게? 할 수 있는 건가 이거? 시간 빨리 가고는 있음.
와, 야티 볼따구가 안 뚫리네.
야티 제거방인데 멀다.
A에 독일 뭐야 저거. 몰라 죽일 수.
할 수 있어요? 더니?
에, 포신 나간 거 지금 수리해야 돼요.
그렇죠.
비티알이 지금 야티 궤도 깨줘야 되는데?
아 그래, 야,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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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 포샵 때문에 제가 못 나감. 오, 깨졌다. 안녕 우리 친구.
잡았어.
귀한 말 안 죽네.
여기 하나.
아니, 뭐야, 저거 죽은 거 아니었어?
거북이.
자리 비중 펴시고 우리는
아,
와, 거북이 안 뚫렸어. 와, 미친.
통곡이요? 지금 여기 보고 있어요?
여기 통곡 궤도 깼어.
아, 저기 푸시 안 나가네?
어? 아, 나소울은 미친! 정면에 나소울은 그 아까 야티 걸어온 데에 나소울은 있어.
제가 방송해야지 뭐.
거북이 잡았어? 거북이 잡았어요?
거북이 못 잡았음 아직.
확인.
아, 거북이야 살아있음.
아니 아니. 거북이 핑 한 번만. 내가 미스 쏠게 그냥.
여기 있어. 아, 저 좀, 좀 멀리 있어.
여기
나 어딘지 대충 알겠어.
진입을 해봅시다. 아, 안 뚫리는 거 맞아. 아, 그냥 한 배터리 그냥. 지금 잘 맞추면 그럼. 어, 여기를 안 봐? 안 보네, 여기.
아, 큰일 났네. 이거 이쪽으로 못 가는데. 디젤이 건너가는 걸 째고 있네.
아이. 아, 이거 뚫리네? 구조를 해도. 아, 저 제발 너무 기름 빠른 거라고 제발 이제. 어, 제가 이렇게 터질 것 같아.
공부 기기들이 터진 거밖에 없는데 어떡함.
음.
프랑스를 탔어야지.
아니, 컴퓨터 뜰 줄 알았나, 내가.
나.
A 먹던 A 쪽에 있는 애 잡았고 하나.
이번 로켓 두발 쏘고 대섬하고 비트코인에서 공격했어요.
거북이 포스 컷.
레전드 스피셜?
거북이 전차장도 컷.
아, 이게 한국을 못 쓰겠네, 저 신토 대한민국이어가지고. 저걸 묶고 있네.
아이씨, 거북이 옆구리로 가야겠다.
아, 대공포 있네? 둘이나 있네? 사이코 마스터 구속으로 떨어진 대공포 오, 진짜.
아, 거북이 어떻게 뚫어야 되냐. 대탄으로 뚫기가 힘드냐.
아, 그런 거 봐, 이제.
아, 나 죽었어.
잡았어, 거북이.
아, 저 특히 출발배? 아, 이치라고?
거북이랑 다 잡았음.
아, 옆에 떨어졌네.
하나는 뽑아야지, 영상감.
그냥 어떻게 스타일로 되는 게.
어, 비행기 온다.
또 있어요? 몇 대야?
아, 야, 야, 대탄에 맞았는데 어떻게 살아? 아니, 대탄 맞으면 한 방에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없는데.
아, 진짜 개 너무하네, 게임. 와, 씨, 씨발, 이거는.
엎어라. 아, 아직, 아직 그걸 안 심해서 안 되지. 해가지고.
아이고만 이겼다니.
아, 바닥에 떨어져.
와, 진짜 방금 대탄 쳐 맞춘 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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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어이없었다.
아우, 쟤네.
와, 이렇게 화가 날 수가 없다.
아, 저 프랑스 존나 충족이 된다고.